안녕하세요. 랜씨 서토 그룹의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앤더슨 살가도입니다. 오늘은 랜시그린이 사용하는 제로리스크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로리스크란 어떤 투자 또는 비즈니스에서 어떠한 손실이나 위험도 없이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어떻게 제로리스크를 달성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전편에서 랜시그린은 스포츠 베팅 회사라고 설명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원금을 보존하기 위해 양방향 베팅을 하여 승패와는 상관없이 베팅액의 일부를 보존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투자자가 돈을 잃을 가능성이 없으므로 제로리스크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 베팅을 왜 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오늘 브라질 대 한국 축구 시합에 투자할 자본금은 천만 달러라고 가정해 봅시다. 현재 배당률은 브라질이 일 점 삼, 한국이 삼 점 일입니다. 따라서 브라질에 칠백십만 달러를 베팅하고 한국에 이백구십만 달러를 베팅하면 양쪽의 배당금 합이 천만 달러가 됩니다. 어느 쪽이 이기든 원금을 보존하면서 거래 수수료를 받아 수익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거래 수수료가 육 점 오 퍼센트 발생하며 추천 수수료와 팀 수수료 그리고 이체 수수료를 빼면 실제 수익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매일 투자자에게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지급하며 회사는 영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회사가 수익을 적게 얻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는 시청자들을 위해 가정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열 명의 투자자가 모두 천만 달러를 투자했다면 일억 달러가 모인 것입니다. 그럼 투자자들에게 일 퍼센트인 십만 달러의 수익이 돌아가며 회사는 영 점 팔 퍼센트인 팔십만 달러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매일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이러한 방식으로 투자자와 회사가 모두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투자자가 모일수록 회사는 더 큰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랜시그린은 주 육 일에만 투자자에게 일 퍼센트 수익률을 지급하며 월요일에는 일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회사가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에게 지급하는 일 퍼센트의 수익은 비트코인으로 지급됩니다. 비트코인을 모으고 싶다면 랜시그린을 선택하세요.